오늘 해볼 이제 주문서 퀘스트는 요정 크리엘이 해주는 퀘스트입니다. 일단 이걸 하기 전에 빅토리 아일랜드에 새로운 세계로라는 퀘스트를 받아야 돼요. 요거를 안 받으면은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정 윙이죠. 요정 윙한테 새로운 세계로라는 퀘스트를 받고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전해주기 완료가 됐죠. 그러면 여기 이제 수락하기 해가지고 자, 봅시다. 퀘스트 알림. 자, 네펜더스의 네펜데스죠. 네펜데스의 씨앗, 그리고 빈 물약병, 그리고 단단한 뿔을 구하면 되는 건데, 빈 물약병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상자에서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때리죠. 톡톡 치면은 나옵니다. 빈 물약 나오죠? 이렇게 기타템, 우리 소비템 차지하는 사과는 그냥 먹어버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빈 물약병은 이렇게 이십 개를 구할 거고, 우리가 지금 기대값은 음, 장공을 얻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장공을 얻는 게 우리의 큰 기대값이니까 지금 정보를 보면은 장공 육십 퍼센트까지 나온대요. 자, 그럼 장공 육십 퍼센트를 얻는 게 오늘의 당연한 목적이겠죠. 어, 여기 봐봐요. 없죠? 이러면 없는 데가 있다니까요. 꼭 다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잡습니다. 짝, 짝, 짝. 어, 잘 나온다. 여기서 할 일은 이제 자, 나머지 걸 껴, 키는 게 낫죠. 퀘스트 알림. 자, 여기서 빈물약을 얻어야 돼요. 촉.
이제 그러면은 이제 크리에 완료 하면 이제 이만 오천 경험치랑 이렇게 이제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장공을 얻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여기 이제 고-, 떴죠 하나? 얍. 포람 공격력? 이거 비싸지 않아요? 기다려봐요. 포람 공격력? 어, 베스트인데? 포람 공격력 육십 퍼센트. 어, 이거 비싸지 않나? 아, 사십만 원. 어, 나이스. 일단은 목표값인, 어, 사십일만 메소에 지금 좀 팔 수 있겠, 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우리 요정 크리엘 한번 알아봤습니다. 요정 크리엘 한번 알아봤고, 이렇게 되면 사실 제일 많이 걸린 건 우리 상자 가게였다. 상자 가게 아닌 거면 금방 또 깬다. 해서 다음에도 이제 또 이제 우리 주문서 퀘스트 한번 해보고, 오늘 이제 요정 크리엘의 새로운 세계로 이제 퀘스트는 완료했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또 주문서 퀘스트 갖고 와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어, 설명과 함께 어떠한 보상이 저도 나왔는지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